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도미넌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게 쫙 빨아들이면서 그때 비트가 반등이 나와야지만 그게 진정한 상승으로 저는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도미넌스가 쭉 올라간다 해도 비트가 하락을 하면서 도미넌스가 이렇게 요거 보이시죠? 자, 요때 요렇게 지금 상승을 하죠, 여기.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이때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입니다. 이때가. 여러분들, 자, 요때부터 이렇게 쭉 지금 도미넌스가 쭉 올라간들 비트가 하락을 하면은 알트코인이 정말 많이 내려가요. 자, 이때 비트코인이 보면은 2018년도 여기 이제 2월, 1월 막 이럴 때 보면, 자, 비트코인 2018년도 1월, 2월부터 해서 쭉 내려가는데 도미넌스가 쭉 올라가죠. 그리고 19년도 2월부터 자, 이게 이제 진정한 반등이 시작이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 쭉 쭉 올라갔죠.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자, 비트는 이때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 하락하고 여기서 이게 찐반등이었어요. 그러니까 도미넌스가 지금 70이 넘어가죠. 자, 이게 어떻게 될 수가 있느냐. 우리가 이 도미넌스 이렇게 올라간다 해도 비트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알트코인이 자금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 알트에서 돈이 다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거를 뚫고 여기를 지지받고 여기서부터 이제 쭉 당길 때 비트코인이 이쯤에서 찐반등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도미넌스가 예를 들어서 올라가는데 비트가 하락을 한다? 그러면 진짜 재앙이 시작되는 거, 그거. 하지만 그 재앙은 마지막 마무리가 될 것이고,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이게 한 파동 내려갔다가 여기서 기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갈 때 도미넌스는 계속 상승을 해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가 오르면서 도미넌스가 같이 올라줘야지 그게 진정한 비트코인 흡성 대법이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도미넌스를 지금 일단 1시간 차트로 잠깐 보면 조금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아랫단에서부터 좀 이제 올라왔죠. 그래서 이 도미넌스의 상승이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 올라왔냐면 약 2.9% 정도밖에 안 올라왔습니다. 도미넌스가. 많이 올려야 돼요. 네, 도미넌스를 올릴 거면 최소 이 도미넌스 상승폭을 보세요. 40% 가까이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이때 정확하게 제가 알기로는 300% 이상이 오릅니다. 여기서부터 약 3배 정도가 비트코인이 올라가요. 이 고난의 시간이 끝나고 튕겨 오를 때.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가져가야 되냐. 비트코인이 이제 바닥 근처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비트코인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도 공격적으로. 예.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고통의 시간이 따를지언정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은 별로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한 파동 더 내려오든 간에 제 적극적으로 비트를 좀 관심 있게 매수해야 된다는 거는 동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더 dominance도 여러분들은 잘 아시잖아요. 그죠? 잘 아시죠? 지금 이제 테더 보면은 이 약간 쌍고점의 느낌도 있지만 힘의 응축이 진행될 수도 있어요. 이런 게. 자, 뭐냐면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비비다가 한번 빡! 여기를 뚫고 한번 팍 칠 때 비트가 이제 빡 꼽고 얘도 여기서 딱 맞고 쭉 뺄 때 그때 이제 비트도 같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쌍고점으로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테더 dominance도 힘을 모았다가 해서 한번 딱 때리면은 그리고 나서 쫙 빠지면 비트도 아랫단 쳐주고 급격히 말아 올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 말아 올려야 되는 그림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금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요런 거 있죠. 지금 요거를 원하지 않아요. 저는. 이거는 또 우리가 한 5개월, 6개월 동안 그냥 손가락 한번 빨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거를 바래요. 요런 거. 그냥 세게 한데 우리 얻어 맞고 그냥 내년 봄까지 좀 따뜻하게 가보자. 이런 제 바램, 제 꿈. 이것도 여기 진짜 여기서부터 너무 오랫동안 계속 계단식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해서 이거 되면 이거는 정말 이거 괴롭다. 진짜 코인 접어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한번 찍어주고 바로 뚫으면서 20K 위로 가는 그 그림을 우리는 바라야 됩니다. 우선적으로는. 그래야 우리가 그래도 사람 사는 코인 할 맛 나는 겁니다. 그래 좀 인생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조금이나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지름길이 아래로 한 방 찍어주고 바로 튀어오르는 겁니다. 근데 밑으로 아래로 잠겨버리면 횡보가 되잖아요. 아, 이거 삶이 우울해집니다. 진짜로.
어떻게 되든 간에 어차피 우리는 한 번의 매를 더 맞아야 될 것이며, 비트코인 시장에서 지금 우리가 굉장히 힘든 순간에 있고 가장 기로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번 위기를 잘 이겨낸다면 이 crypto 시장에 있는 여러분들은 아마 다른 다음에 넘어오는 이 코린이들에게 아주 조언과 복수를 할 수 있겠죠. 예, 복수? 약간의 복수심도 좀 있어요. 저는 옛날부터 좀 2017년도 때부터 코인을 너무 무시했던 사람들한테 약간의 복수심이 있었고 지금도 있어요. 그 복수는 뭐냐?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이다. 뭘로 벌었는데? 아, 비트코인으로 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오로지 비트코인만 샀다. 이런 거 있잖아요. 좀 멋있지 않아요, 이런 거는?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목표 지점까지 가는데 중간중간에 고난은 계속 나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고난이 저는 가장 큰 힘든 시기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비트코인 현재 17.6K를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16.7K. 16.7K 어제 말씀드린 영상에서 살짝 돌파를 해줬고, 결론적으로 지금은 17.2K랑 17.6K입니다. 그래서 거기 잘 체크하시고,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요 라인이 진짜 고통이죠. 이 구간 보이시죠? 여기 공통된 영역. 여기를 돌파하면 단기적으로 뭐 이런 데까지도 여기 한 18K 후반? 근데 여기를 올라타줘야 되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다. 아래로는 언제든 하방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위로는 단기적으로 이런 부분만 우리가 잘 뚫고 올라간다면 이런 데서 한번 수익 실현을 해볼 수 있고, 아래로는 계속 열려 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